최근 청와대 패션 화보 촬영 논란이 이어졌던 가운데 올가을 경복궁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한 명품 브랜드의 패션쇼가 전격 취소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같은 논란을 계기로 문화재 활용 방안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들은 김헌식 문화평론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올가을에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와 문화재청이 경복궁에서 패션쇼를 열기로 좀 추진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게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어떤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까?
그렇습니다. 일정은 십일월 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음. 경복궁 근정전에서 하는데 근정전 안에서 하는 건 아니었고요.
예.
이 바깥에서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실검 공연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네.
실제 건물이나 이제 배경을 대상으로 해서 그 앞에서 공연도 하고 이제 패션쇼도 하는 것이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예.
네.
그런 컨셉으로 이제 십일월 일일에 하겠다 했는데 이 컨셉을 보면 구체적으로 이제 별자리에서 영감을 얻은 의상들을 이제 선보이겠다 이렇게 이제 구상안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네.
그 이유는 좀 역사적인 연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종대왕이 이 경복궁 안에다가 이 별자리 연구하는 그런 이제 시설물들을 설치한 적이 있거든요.
예. 네, 네.
관상대를 설치했기 때문에 그런 역사적인 컨셉의 이제 연장선상에서 하겠다고 한 건데 이거를 이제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밝힌 거죠.
어.
음. 그래서 좀 살펴봤더니 지난 오월에 이탈리아에서 이 행사가 열렸고 장소를 보니까 몬테성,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란 말이죠. 첫 번째는 그 장소에서 열렸고 두 번째에서 경복궁에서 열린다. 이 자체로만 보면 패션계에선 상당한 의미가 있는 행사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검증이 된 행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확하게는 카스텔 델 몬테라고 하는 이제 몬테 성입니다. 중세 성인데 이게 오백사십 미터 이상의 고지대에 있으면서 약간 미스터리한 그런 성이에요. 누가 만들었는지, 목적이 무엇인지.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 스토리텔링에다가 의상 쇼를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어, 그 정도 반열에 올라가 있는 검증된 행사였다라는 점이 이제 알려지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취소가 된 건 사실 최근에 어, 청와대에서 찍었었던 화보가 논란이 좀 된 바 있어서 더 추가적인 논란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였던 것 같은데 문화재청이 지금 내놓는 입장은 어떤 겁니까?
사실 문화재청에서는 이번 사안이 청와대 화보 논란이 있기 전부터 검토를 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고요.
예. 음.
다만 이제 정쟁화의 소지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취소를 이제 결정을 한 것인데 사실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경복궁 근정전을 이제 밤에 조명을 이렇게 켠 상태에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을 부각하면서 이 경복궁의 가치를 더 한번 재발견시키겠다라는
네. 음. 네.
예.
의도였고, 문화재위원회에서도 그런 면에서 이미 이제 허용을 한 그런 사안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것을 이제 바꿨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원칙과 기준에 대해서 이제 지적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번에 취소한 것이 앞서 얘기했던 그 청와대에서 찍었던 잡지 화보와 떼려야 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건 어떤 내용이었었나요?
사실 이 청와대에서는 이제 유명 그 잡지사에서 한복을 컨셉으로 해서 예, 화보 촬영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실제로 그것을 공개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경복궁하고 청와대하고는 좀 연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청와대 같은 경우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의 집무실로 사용됐던 공간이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방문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업무를 실제 보던 공간이라는 측면이 강한데 거기에서 패션쇼를 이제 패션쇼 컨셉으로 어, 화보를 찍었는데 중요한 거는 그 한복이 일본 디자이너의 작품이었는데 한복과는 좀 컨셉이 좀 달랐고 그다음에 청와대 전체적인 한국적인 측면을 보여주기보다는 약간 좀 관능적인 어, 모델의 포즈에만 초점을 맞췄다.
네. 음.
그래서 이게 어떤 의도를 했는지 잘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것인데요. 그렇지만 경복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문화재라는 인식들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현대사와는 별개의 공간이고 그리고 이제 이미 검증된 패션쇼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단순히 화보를 갑자기 촬영해서 공개하는 것과 이 패션쇼를 하는 것은 좀 약간 다른 측면인데 어떻게 보면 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아하.
아.
그런 점에서 오히려 좋은 기획 의도가 아, 또 선을 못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좀 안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는 경복궁에서 이런 패션쇼 같은 행사를 진행한 적이 없습니까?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경복궁뿐만이 아니고 오 대 궁궐을 배경으로 해서 디지털 패션쇼를 했거든요. 예, 사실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이기 때문에 직접 대면 패션쇼를 하는 것이 이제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 차원에서 디지털로 이제 패션쇼를 했고요. 뭐 한 백육십 개 국에서 뭐 칠천만 뷰 이상의 그런 성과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런 이제 경복궁을 포함한 오 대 궁에서 디지털 패션쇼를 했기 때문에 아마 저는 이 업체가 제안을 먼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 차근차근 이루어졌던 사안이기 때문에 갑자기 청와대에서 이 화보 사진을 찍었던 거와는 좀 거리가, 결이 좀 다른 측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 브랜드가 사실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아는 유명한 명품 브랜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컬렉션이 뭐 별자리 그리고 그 신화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삼았고 거기에 경복궁이 적합하다라고 생각해서 사용 신청을 하고 미리 좀 이야기까지 됐었는데 이렇게 취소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
그 평론가께서는 개인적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말씀하셨듯이 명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어떤 브랜드 가치라든지 또 수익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 공간에나 제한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런 점에서 이제 고심을 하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명품 업체에서 이렇게 제한하는 것은 뭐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어, 해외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뭐 이천십이 년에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에서는 이제 그런 패션쇼를 한 바가 있고요.
예, 그랬죠.
또 영국에서도 어, 블레넘 궁전에서도 여기는 실제로 이제 공작이 살고 있는 어, 그런 공간이기도 한데 그곳에서도 이제 패션쇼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어떤 전 세계적인 이제 트렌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점에서 그동안 꼼꼼하게 추진되어 왔는 것을 또 문화재위원이나 이제 전문가들도 어느 정도 조건부 인정한 것을 갑자기 이렇게 이제 바꾸게 되면은 다시 한번 원칙과 기준에 대해서 또 묻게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 정쟁화가 또 다른 그런 이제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청와대 상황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꼼꼼하게 기획이나 컨셉이나 스토리텔링을 잘 매만졌다고 하면은 어, 이런 좋은 어, 또 어, 새로운 기회들을 놓치는 일은 좀 없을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점에서
예.
음.
처음부터 어, 꼼꼼하게 잘 접근하는 원칙과 기준을 성립해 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사례만 놓고 보면 앞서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고 말씀 비유를 해주셨는데 어떤 거든 문화재에서 촬영을 하거나 하는 것은 그 자체 문제보다는 취지나 그 배경 그리고 그 과정을 설득하는 것들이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설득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국민들의 공감대도 끌어내고요.
네.
이번 사례에서는 어떤 부분이 그러면 좀 부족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청와대 화보 논란도 있었고요. 그 앞전에는 이제 대기업의 가구가 갑자기 광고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왜 청와대 집무 공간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정체성, 가치, 스토리텔링에 좀 맞게 어느 정도 협의가 돼야 되는데 갑자기 대기업의 가구가 등장하니까 국민들은 공감하기가 힘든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화보 같은 경우에도 그 청와대의 어떤 역사적 정체성에 맞춰가지고 이제 의상을 만들었다든지 또 그것을 통해서 뭔가 가치를 알리고자 하는 것이 충분히 공감이 돼야 되는데 그런 점들이 전혀 없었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네.
그래서 심지어는 또 외색 시비 논란도 있었고 외색 시비라는 건 결국 그, 그 화보 촬영에서 부각하고자 했던 한복의 아름다움을 완전히 이제 파괴하는 그런 측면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청와대나 경복궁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어떤 자산이기 때문에 국민들한테 충분히 공감할 수 있도록 이제는 정보를 좀 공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이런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네.
특히 어, 청와대 화보 논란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전문가들과 협의가 전혀 없었거든요.
아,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수기 과정이 좀 아쉬웠다라는 측면. 그래서 이번에 경복궁의 근정전 패션쇼 같은 경우에는 문화재위원회 사전에 자문을 요청을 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작업들이 청와대 화보 논란에서는 없었어요. 가구 논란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절차와 명분 이런 것들이 제대로 갖춰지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아.
그리고 청와대도 문화유산으로 이제는 이제 문화재청이 관리하기 때문에 문화재위원회 등 전문가들이 구체적으로 자문활동을 할 수 있도록, 조언할 수 있도록 그 과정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결정이 된 이후에도 구체적으로 어떤 관점으로 청와대를 부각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따질 수 있는 기준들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럼 평론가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역사적인 곳에서 현대적인 문화 활동을 하는 것들이 충분히 대중들에게는 어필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어, 디지털 패션쇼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오 대 궁궐에 대해서 예, 디지털 패션쇼를 해서 이제 공개를 했는데 어디에다 공개를 했냐면은 이제 십 대와 이십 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에다 공개를 했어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에스엔에스를 보고 세계 많은 또 한류 팬들이 거기 이제 집중을 해서 반응을 좋게 이끌어냈거든요.
에스엔에스예요.
그리고 어, 오 대 궁궐을 할 때는 반드시 뭐 경복궁만 한 건 아니고요.
예.
특히 이제 우리 궁궐 중에는 이제 아, 구한말에 서양식 그런 기법들을 받아들여 가지고 좀 조화롭게 좀 근현대적으로 어, 이제 조성한 그런 궁궐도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 패션쇼를 하니까 더욱더 열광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문화재 중에 특히 궁궐 중에서도 지금 현대적 감각에 맞는 공간을 끊임없이 이제 발굴을 해서 그 젊은 감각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접점을 마련하는 모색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앞으로 경복궁뿐만이 아니고 다른 우리의 어떤 문화 자산들을 잘 활용해서 어, 한류 위상에 맞게 세대 교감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이 좀 확장이 돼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뭐 문화유산의 품격도 유지하고 대중성도 찾을 수 있는 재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